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이 2월 28일이네요. 벌써 2월이 다 갔습니다. 참 세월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한 해의 6분의 1이 벌써 지나간 거죠. 이제 남은 6분의 5도 상당히 빨리 지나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루하루 보람있게 잘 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찬송 한 곡 부르면서 온라인 가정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 생활 잘 마치게 하시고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온라인 가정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월이 물과 같이 빠르게 지나가서 벌써 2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남은 시간들도 참 지혜롭게 잘 사용할 줄 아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기쁨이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평화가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평화가, 내 마음의 인내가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인내가, 내 마음의 지혜가 싹이 트고 있어요. 예수님 만난 날부터 내 마음의 지혜가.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28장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편에 있는 말씀을 쭉 공부하고 있는데 한 번씩 제가 중간중간에 잠언에 있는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잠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에 우리가 잠언을 다 공부한 경험이 있죠. 그래도 제가 똑같이 하지는 않을 거고 지난번하고 또 지금하고 제가 느끼는 것도 다르고 또 성경을 보는 시각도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똑같이 재탕은 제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다시 묵상해서 또 새로운 말씀을 전하려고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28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아멘. 잠언 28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의를 추구하는 삶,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 그랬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자기가 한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악인이 악을 행하면 설령 누가 쫓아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기의 죄책감이 자기를 쫓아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도망하듯이 불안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창세기 4장에 보시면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나서 죄책감에 시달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4장 13절과 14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다. 이게 결국 뭡니까? 죄책감이죠. 그 다음에 14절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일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죄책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을 죽인 그 죄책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디 가도 불안하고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나를 죽일 것 같고 이제 그런 불안한 마음이 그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의인이 사자같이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이 의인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무엘상 17장에 보시면 어린 소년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년 다윗이 여러분 어떻게 골리앗과 싸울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가 무엇을 믿었기 때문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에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서 3장에 보시면 다니엘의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금신상 앞에 절을 하지 않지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풀무불 속에 던져지게 되는데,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는 무슨 배짱으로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도 무서워하지 않고 그 금신상 앞에 절을 안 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도 사자같이 담대한 그런 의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절 말씀입니다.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진다 그랬는데, 여기서 말하는 주관자는 통치자를 말하는 거예요. 주관자가 많아진다, 통치자가 많아진다 하는 이 말의 의미는 통치자가 되려는 사람이 많아진다 그 말이죠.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반역과 쿠데타가 많이 일어나게 되죠. 북왕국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쿠데타가 계속 일어나고 왕이 살해되고 또 새로운 사람이 왕이 되고 하는 그런 역사가 되풀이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가 뭐겠습니까? 방금 읽은 이 말씀에 의하면 나라에 죄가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북왕국 이스라엘은 한결같이 모든 왕들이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나라에 벌을 내리셔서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게 만들고 반란이 일어나게 만들고 또 왕이 죽임을 당하고 새로운 사람이 왕이 되고 하는 그런 역사가 되풀이되게 하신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도 사실은 정치적으로 상당히 혼란한 중에 있죠. 이렇게 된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말을 하겠지만 방금 읽은 이 말씀에 의하면 우리나라에 이렇게 혼란이 찾아오게 된 이유는 나라에 뭐가 많기 때문인 겁니까? 죄가 많기 때문인 거예요. 죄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가 평안한 나라가 되려면 나라에 뭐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죄가 없어야 되는 것이죠. 물론 이 나라에 전혀 죄가 없을 수는 없겠죠. 그러나 전반적인 분위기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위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라가 평화로워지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복을 주시죠. 그리고 나라의 분위기가 그렇게 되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하고, 그리고 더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우리가 역할을 잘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는 죄가 있으면 혼란스러워지지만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이 많으면 장구하게 된다. 2절 말씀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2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장구하게 된다는 말은 오래 간다는 말이죠. 우리나라 애국가 가사에 보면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나라에 무엇을 기원하는 가사입니까? 우리나라가 장구하게 되게 해달라는 그것을 기원하는 가사입니다. 그런데 나라가 장구하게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그것이 2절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내용이죠. 근데 여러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이 결국 어떤 사람들인 줄 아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언 9장 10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는 말씀이 있죠. 그리고 잠언 1장 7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은 결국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나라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이 나라가 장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려면 이제 우리가 역할을 잘 해야 하는 것이죠. 더 바르게 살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참 이 나라가 주님의 은혜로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잘 되는 그런 복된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는 여러분 굉장히 무섭죠? 큰 물이 곡식을 다 쓸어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참 무서운 일입니까? 근데 누가 그렇다 그랬어요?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가 그렇게 무섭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가난한 자가 어떻게 가난한 자를 학대할 수 있을까요? 이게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 출신의 독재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난한 자가 권력을 잡아서 이제 통치자가 되면은 가난한 자에게 잘해줄 것 같은데 오히려 더 악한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죠. 지금 이 말씀이 그런 경우를 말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군대에서 보면 쫄병 시절에 고참들에게 많이 시달린 쫄병들이 나중에 보면 더 못된 고참이 되어 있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시집살이를 호되게 한 며느리가 나중에 시어머니가 되어서는 또 더 못된 시어머니가 되는 그런 경우도 가끔 있지요.
고통당할 때는, 힘들 때는 나는 이 다음에 좋은 고참이 돼야지, 좋은 시어머니가 돼야지, 그렇게 다짐했다가도 어느 순간 자기도 그런 사람이 되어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권력을 잡다 보면 정말 무서운 독재자도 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근데 물론 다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고 권력자들 중에도 정말 어린 시절이 힘들었어도 권력자가 된 후에는 정말 좋은 그런 또 권력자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 같은 그런 사람. 어릴 때 얼마나 가난하고 힘들었어요. 근데 그분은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이 되었죠. 성경에 사사기 11장에 보시면 입다라는 사사가 나옵니다. 이 사람도 어린 시절을 참 불행하게 보냈어요. 정말 가난했어요. 집에서 쫓겨나고 거리에 불황아처럼 살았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나라를 구합니다. 정말 좋은 지도자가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가난한 자 출신이라고 해서 다 나쁜 독재자가 되는 것은 아니고 얼마든지 좋은 통치자도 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죠. 링컨 얘기를 제가 방금 전에 했지만 어린 시절 참 힘들었지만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자라다 보니 그가 훌륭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북한의 김일성 같은 사람도 옛날에는 여러분 어릴 때는 교회 다녔던 사람이에요. 근데 김일성은 어떻게 하다 보니 정말 악한 독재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환경에 관계없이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가, 그거는 누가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어릴 때 내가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나는 이런 사람이 된다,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말이고 항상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죠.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어떻게 해요? 칭찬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악인을 칭찬하면 안 되는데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자신이 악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람이 율법을 버리면 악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악인이 되다 보니 다른 악인이 행하는 악에 대해서 옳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로마서 1장 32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악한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악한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도 옳다 그렇게 말을 한다. 그런 말씀이 여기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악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의로운 사람이 있으면 악한 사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어줄 텐데 악한 사람들 중에 의로운 사람이 없으면 함께 점점 더 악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히틀러가 600만 명의 유대인들을 죽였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여러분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히틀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악해졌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지만 율법을 지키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악인을 대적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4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에 대해서는 대적하는 것이 옳지요. 이게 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악인을 대적했다가 악인에게 봉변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악인을 대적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악인보다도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사람이 정말 두려워해야 할 분은 누굽니까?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죠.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악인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편 118편 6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인이 악인을 대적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율법을 버린 자인지 율법을 지키는 자인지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악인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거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악인을 두려워하고 악인이 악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소리 못하고 있다면 나는 율법을 버린 자가 되는 것이죠. 반대로 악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 내가 대적한다면 나는 율법을 지키는 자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악인을 대적할 줄 아는 그런 의로운 사람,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어느 쪽에 해당되는 사람인지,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우리가 한 번씩 점검해 보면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악인은 왜 정의를 못 깨달을까요? 왜 그런가 하면 정의에 대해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악인은 정의가 뭔지 옳은 것이 뭔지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악인의 관심은 오직 악을 행하는 데 가 있죠.
그러나 의인은 어떨까요? 의인은 모든 것을 깨닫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잠언 9장 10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정의가 무엇인지, 옳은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짐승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시편 49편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뭘 깨닫지 못한다는 것일까요? 사람으로서 깨달아야 할 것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 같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사람으로서 알아야 할 것을 알고 사는 사람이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그것을 알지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정의의 기준, 옳고 그름의 기준은 뭐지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만 보면 정의가 무엇인지, 옳은 삶이 무엇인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늘 바른 것을 추구하고 정의를 추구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의를 추구하는 삶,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이었는데 오늘 이 내용이 우리에게 결국 주시는 메시지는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라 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마음에 잘 새기고 꼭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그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었고 또 의로운 삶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생활 속에 부족한 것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늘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이 땅에 더 많은 의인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가 참 평화롭고 장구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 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특별히 어려운 말씀은 없지요. 3절 말씀이 조금 어려웠는데 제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하고 함께 예배드린 분들은 아이들이 제대로 말씀을 들었는지 또 이해를 했는지 어떻게 느꼈는지 꼭 질문을 해보시고 아이들의 대답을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설령 아이들이 엉터리 대답을 하더라도 바로 정답을 말해주지 마세요. 질문을 계속 해가지고 바른 생각을 갖도록, 바른 말을 하도록 여러분들이 이끄는 것이 지혜입니다. 아니야, 그거 틀렸어. 그게 아니야. 이렇게 하면 여러분 아이들이 생각을 안 합니다. 자꾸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아이들이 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바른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밤에도 함께 예배드려 주신 우리 성도님들 참 감사하고 편안히 잘 주무시고 오는 주일날 또 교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